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두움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낮과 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광명체가 있어서 낮과 밤이 구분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 속 사람 안에 광명체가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속 사람 안에 빛이 비추어지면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 빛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넷째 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낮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있는 동안 이 세상은 낮이 되는 것입니다. 빛이 되신 예수님이 빛을 비추기 때문에 낮인 것이죠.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는 인생들에게 인생의 목적을 인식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사는 그런 자리에 이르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낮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이 비춰지는 때를 가리키죠. 빛이 태양이 된 것처럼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빛이라고 한 것입니다. 밤은 달이 우리를 밝혀줍니다. 달빛은 태양의 빛을 반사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빛을 전한 사람들은 구약의 선지자와 신약의 사도들과 같고 그들은 달과 같은 존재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밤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밝음이 자기 안에 없고 이 세상의 밝음의 빛 가운데서 살아가는 자들이 밤과 같은 자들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철학이나 과학이나 세상의 이론의 빛 안에서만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넷째 날의 창조는 이와 같이 낮과 같이 밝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빛을 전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낮과 밤이, 어두움과 빛이 이렇게 구분되는 그런 날이 바로 이 넷째 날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있는 사람은 생수가 흘러나오는 것처럼 그런 밝은 빛 가운데서 빛의 삶을 살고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은 자기의 정체성이 혼돈 가운데서 밤과 같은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사는 자입니다. 골로새 1장 12절과 13절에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흑암의 권세에서 구출이 되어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자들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어두움으로부터 옮겨졌지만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서 생각을 하고 어두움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어두움의 삶이 무엇입니까? 죄악된 삶, 죽음을 맞이하는 삶, 악의 삶, 사탄의 지배를 받는 삶, 질병에 시달리고 가난에 시달리는 그런 좌절의 삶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두움의 영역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놀라운 빛으로 옮겨졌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어두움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몰아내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 빛을 드러내는 주님의 덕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89편 15절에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빛 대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 생활입니다. 그래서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이 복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빛 안에서 사는 자는 감사와 찬양이 항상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행복할 때나 언제나 찬양하고 기도하는 삶을 사는 복된 자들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주님의 빛 안에서 언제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 안에는 구원이 있고 참 자유가 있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빛 아래 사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성도는 빛 가운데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며 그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광명체 일월 성신을 만드셨습니다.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일월 성신이 운행하는 것은 우주라고 말합니다. 우주란 코스모스란 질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월 성신 해, 달, 별은 우주의 그 질서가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내 속사람 안에 주님의 빛이 밝게 비추어지면 빛과 어두움이 선명하게 구별이 되고 어두움이 숨을 수가 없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원치 않는 것이 내 안에서 구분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낮과 밤, 빛과 어두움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만드시고 보기에 좋았다고 말씀했습니다. 어두움도 만드셨습니다. 빛과 어두움, 낮과 밤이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에덴 동산에도 보면 생명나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선악과도 같이 있었습니다. 방주 안에도 부정한 짐승들을 태웠습니다. 사도 바울 안에도 악을 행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에게 하나님은, 주님은 부정한 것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것을 먹으라고 한 것입니다. 낮과 밤, 선과 악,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이 공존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공존 상태는 고착화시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어두움에서 낮과 같이 밝은 것을 소망하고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것입니다. 창조의 목적입니다. 7일간의 사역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에 빛을 비추어서 어두움이 전혀 없는 그런 존재로 만드시고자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입니다. 낮과 밤이 6번 탈바꿈하고 일곱째 날에는 어두움이 없는 존재, 빛만 있는 그런 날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도 욤이라고 단어를 쓰고 낮도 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날과 낮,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것은 낮과 같은, 날과 같은 그런 밤이 없는 그날을 생각하신 것입니다. 그날은 진짜 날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일곱째 날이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이 없는 그 사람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 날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북극점을 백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날은 날인데 밤이 없는 날이 있습니다. 지구가 태양을 향해 23.5도 기울어져서 지구가 자전을 해도 그림자가 없고 밤이 없는 것입니다. 항상 태양을 향해 있기 때문에 백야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북극점인데 이 북극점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사야 14장 13절에 하나님은 북극산에 계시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과 밤, 빛과 어두움이 공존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천지창조 이 과정은 한 사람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나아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낮과 밤의 공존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도 인생사와 마찬가지로 밝은 날이 있으면 어두운 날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도 좋은 날이 있으면 힘든 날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밤이 올 때에 힘든 일이 있을 때에 우리는 기도하고 낮이 오는 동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음을 믿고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 잘 이해해야 할 줄 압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주인이시고 통치자이십니다. 인간은 이 세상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을 드러내는 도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의 성공과 실패, 우리 인생의 행복과 불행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성공하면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이고 실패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부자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를 받아 부자가 된 것이고 가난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그렇다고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공과 실패, 선과 악이 공존하는 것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설명해주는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는 도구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도 은혜를 만들어 내시는 분이십니다. 어두움을 통해서도 빛을 드러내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죄와 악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과 의를 드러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악과 죄가 항상 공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악과 선의 잣대로 혹은 도덕 윤리의 틀만으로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인간의 무력함이나 죄악을 정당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와 악을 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의와 진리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악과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빛과 은혜와 진리를 창조해 가시는 것입니다. 욥기 23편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비진리와 어두움과 불순물을 다 제거해버리고 순금과 같은 진리로 깨끗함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밤의 어두움이 다 지나가고 낮에 밝음으로 나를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고로운 밤을 지날 때에 빛의 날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도 우리는 고통을 겪기도 하고 환난을 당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서 인내를 배우고 자신의 죄와 악을 깨닫고 내가 밤의 사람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두움보다는 빛을 사모하게 되고 슬픔보다는 기쁨을 우리는 기다리며 고통보다는 즐거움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빛과 어두움, 낮과 밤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광명으로 하여금 징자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루라고 말씀했습니다. 징조들, 사시들, 날들, 연한들, 이것은 문자적으로는 자연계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우리 사람 내부의 상태의 변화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빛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쌓아가는 생활입니다. 빛이 계속 밤낮으로 우리에게 비춰진다고 하면 우리 안에 일시와 사시와 연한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쌓여지게 되면 악한 성품이 물러가고 선한 사람의 존재로 변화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그것을 나의 빛으로 삼을 때에 나의 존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 존재로 바뀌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천지창조의 여러 날들을 진행해 감에 따라서 내 안에는 신앙이 점점 살아가게 되고 마침내 7일째 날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넷째 날에는 광명체들이 내 속 사람 안에 비추어져서 내 심령이 변화되고 나를 통해서 빛 대신 하나님의 형상이 이 세상에 드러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흑암과 혼돈과 공허 속에 살아가던 저희들에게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어 주시고 우리 안에 속 사람을 만들어 주시고 하늘의 진리의 물과 세상의 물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 세상의 물로는 살 수 없음을 알게 하셔서 우리가 그 가운데서 나와서 주님을 찾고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빛 되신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점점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심령이 새로워지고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선과 악, 아버지 불의와 모든 연약함까지도 하나님은 협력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선한 주님의 도구로 삼으심을 확실히 믿고 우리는 언제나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순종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심이 빛 되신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이 변화되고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며 주님의 영광을 이 땅에 선포하며 드러내는 자로 살기를 다짐하는 주님의 모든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